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사전 예약이 시작되면서 어디서 구매를 해야 하며 또 최대한 혜택을 받기 위해서 매니아층들이 많이 헤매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5세대에서 사용된 M1에서 M2 프로세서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이미 다른 맥북이나 다른 제품군에 들어갔었고 그저 그런 평가를 받아왔지만 여전히 태블릿 시장에서는 굉장히 경쟁력 있는 AP죠. 아이패드 신형은 몰입적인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합니다. 긱벤치 상으로는 2500점대 multi-core 약 9800점대 수준으로 확인이 되며 전작인 M1과 20% 정도 차이로 어쨌든 성능 개선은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격 할인 및 여러 혜택을 받아보시려면 하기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